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374일차고요. 오늘은 학폭위 결과 통지 이후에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사안이 인지 또는 감지되면 접수를 해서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학교폭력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육지원청에 설치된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서 학교폭력 유무를 판단하게 되죠. 결국 학폭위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학교폭력 사안인지 아닌지도 모른 상태로 사안 처리가 되고 있는 겁니다. 조금 이상하죠? 학폭위 결과가 나온 이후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사의 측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을 담당하고 있는 교사는 학교폭력 책임교사와 관련 업무 담당 부장교사입니다. 학교에 따라 한 분이 겸하고 있는 경우도 있죠. 학폭위 결과를 받아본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학교에는 학폭위 결과가 공문으로 통지가 되는데요. 피해 학생의 보호 조치와 가해 학생의 선도 조치를 확인해 보게 됩니다. 가해 학생 선도 조치의 경우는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1, 2, 3, 5의 경우에는 첫 번째에 한해서 기재 유보를 하기도 하죠. 다음은 피해 학생의 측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피해 학생이 학교폭력 사안으로 결정되는 경우에는 보호 조치를 받게 되는데요. 학폭위 위원들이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 학생의 치유에 도움이 되겠다라는 조치를 내려주게 됩니다. 피해 학생의 입장에서 진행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피해 학생 보호 조치는 선택이 가능하거든요. 학교 생활에 빠르게 다시 적응하고 가해 학생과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해 학생의 측면에서도 살펴볼까요? 학교폭력 가해 학생의 경우에는 선도 조치를 받게 되는데요. 받은 조치를 잘 이수하고 피해 학생과 관계 개선에 힘써야 합니다. 가해 학생 선도 조치의 경우 단계에 따라 학교생활기록부에 달리 기재가 되게 되는데요. 삭제하는 시기도 다릅니다. 진로나 진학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학교생활기록부 기록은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여러 가지 다양한 조치들 중에 하나입니다. 잘못된 행동을 반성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약속을 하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생각해 볼 게 있어요. 학교폭력 유무는 학폭위에서 확인하게 되는데요. 학교폭력 사안으로 결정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갈등관계와 학교폭력은 구분해야 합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죠. 사회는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구성되고 유지되니까요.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생각이 조금 다르더라도 이해하고 부족한 점은 보완해 줄 수 있는 관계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네, 오늘은 학폭위 결과 통지 이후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